안녕하세요. 캠핑 여행 전문 채널 빵이네TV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서울 무장의 여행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서울, 경기, 강원, 충청, 제주, 전라, 경상도까지 총 11편에 걸쳐서 전국의 무장의 여행지를 소개해드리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에 가볼만한 무장의 여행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무장애 여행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이 경기도 무장애 여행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무장애 여행지는 열린 여행지나 배리어 프리 여행이라고도 하는데 일반인은 물론이고요, 보행이 불편하신 보행약자분들을 포함해서 누구나 여행할 수 있는 여행지를 말합니다. 이 들어가기에 앞서서 빵이네 TV 구독하시면 캠핑하고 여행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뭐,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누구나 편안하게 갈수 있는 경기도 무장의 여행지 첫 번째는 양평 세미원입니다. 세미원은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양수로 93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성인 5,000원, 어린이 3,000원의 이용요금이 있습니다. 다만 장애인 1급에서 3급은 무료이고요. 4급에서 6급까지는 3,000원입니다. 이곳은 무장애 여행지로 장애 편의시설이 상당히 잘 갖춰진 곳인데요. 넓은 주차장에 장애인 주차구역이 넉넉하게 갖춰져 있고, 계단에는 경사로로 되어 있어서 휠체어가 진입하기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장애인 화장실도 갖춰져 있고요. 안내 데스크에서 휠체어 대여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점자 안내판도 갖춰져 있어서 시각 장애인 분들도 비교적 편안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세미원은 정문으로 들어가실 수도 있고요. 이 두물머리 쪽에서 입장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두물머리 쪽에서 입장을 해서 이 배다리를 건너서 세미원으로 들어갔습니다. 배다리는 배를 여러 개 이어가지고 만든 다리인데요. 종조가 붙인 사도세자의 묘를 참배하러 갈때 한강에 설치되었던 배다리를 이렇게 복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다리를 건너면 세신로라고 해서 빨래판으로 되어 있는 길이 나오는데요. 물을 보면서 마음을 씻고 꽃을 보면서 마음을 아름답게 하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추석 김정희 선생이 유배 생활 중에 이상적 선생에게 그려진 세안도를 재현한 세안정이나 한강물이 더 맑아지기를 기원하는 의미로 만들었다는 장독대 분수도 둘러보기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휠체어가 이동하는데 무리가 없고요잘다꿔진 정원이라서 언제 가도 좋지만 사실 세미원은 연꽃단지로 유명한 곳이라서 연꽃이 필때 가면 가장 이쁩니다. 저는 연꽃이 피기 전에 방문해서 아, 조금 아쉬웠는데요. 연꽃은 7월에서 9월까지 피니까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연꽃이 필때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정원을 천천히 둘러보시고 세미원 정문 쪽에 있는 연꽃 박물관 1층에는 카페도 있고요. 연꽃 관련 생활용품이나 음식 관련 자료를 볼수 있는 연꽃 박물관도 둘러보시면 좋습니다. 누구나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고요. 연꽃이 피면 반드시 가봐야 되는 세미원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누구나 편안하게 갈수 있는 경기도 무장의 여행지. 두 번째는 두물머리입니다. 두물머리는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양수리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두물머리는 워낙에 경기도 가볼 만한 곳으로 잘 알려진 곳이라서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이곳도 무장의 여행지로 아주 좋은 곳이고요. 앞서서 소개해드린 세미원이랑 같이 가보시면 좋은 곳입니다. 먼저 장애 편의 시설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물머리 주차장에는 장애인 주차 구역도 있고요. 장애인 화장실도 갖춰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평지로 되어 있어서 보행약자가 이동하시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경사로로 되어 있고요. 두물머리는 금강산에서 흘러내린 북한강하고요, 강원도 금대봉 기슭 검룡소에서 발원한 남한강에두 물이 합쳐지는 곳이라는 의미이고요. 한자로는 양쪽 물이 흐른다는 의미로 양수리라고 합니다. 저도 두물머리를 참 좋아해가지고 대략 대여섯 번 정도 왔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살짝 물안개가 있는 아침 두물머리가 가장 좋았습니다. 이곳은 풍경이 워낙에 아름답다 보니까 드라마나 영화 촬영지로도 유명합니다. 실제로 이곳 두물머리는 예전에 이곳의 나루터가 남한강 최상류의 물길이 있는 강원도 정성군하고요. 충청북도 단양군하고 물길의 종착지인 서울뚝섬하고 마포나루를 이어주던 마지막 종착지라서 매우 번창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팔당댐이 건설되면서 육로가 생기고 두물머리의 기능이 쇠퇴하기 시작했고요. 1973년 팔당댐이 완공되고요. 그 일대가 그린벨트로 지정되면서 나루터 기능이 정지되었습니다. 두물머리에 가면 나루배를 배경으로 사진도 찍어야 하고요. 커다란 느티나무 삼형제도 봐야 되는데 이 느티나무 삼형제 수령은 400년 정도라고 합니다. 두물머리에는 산책로도 잘 갖춰져 있어서 이 두물머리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면서... 산책하기에도 좋고요. 특히나 두물머리에 가면 꼭 먹어봐야 되는 게 있죠. 두물머리 연어도구인데요. 순한 맛이랑 매운맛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아주 특별한 맛은 아니었지만 뭔가 감각적으로 뿌린 소스가 딱 인스타 갬성입니다 어쨌든 누구나 편안하게 갈수 있는 경기도 무장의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앞서서 소개해드린 세미원하고 함께 두물머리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편안하게 갈수 있는 경기도 무장해여행지 세번째는 시흥 연꽃 테마파크입니다. 시흥 연꽃 테마파크는 경기도 시흥시 광국지로 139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이곳은 이름대로 연꽃이 아주 장관을 이루는 곳입니다. 시흥 연꽃 테마파크는 별도로 마련된 주차장이 없지만 시흥시 농업기술센터의 장애인 주차구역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흥 연꽃 테마파크 전체적으로 길이 잘 닫혀 있어서 보행약자분들도 이동하기에 어려움이 없고요. 연꽃 테마파크 옆으로 보통천이 흐르는데요. 이 보통천 옆으로 산책로도 잘 마련되어 있어서 산책을 하기에도 좋습니다. 앞서서 양평세미원은 연꽃이 피기 전에 방문해가지고 연꽃을 보지 못해서 아쉬웠었는데 이곳은 연꽃이 만발한 모습을 봐 가지고 아주 좋았습니다. 이곳이 연꽃 테마파크가 조성된 데에는 광곡지하고 관련이 깊은데요. 이 조선 전기 문신이자 농학자였던 강의명이 명나라에서 연꽃 씨를 가져와서 이곳의 신문 뒤에 널리 퍼지자 이 지역을 연성이라고 불렀다고 전해집니다. 실제로 시흥에서 연성초등학교라든지 연성중학교 같이 연성이라는 명칭은 이 연못에서 유래됐고요. 광곡지는 1986년 3월 3일 시흥시 향토유적제 8호로 지정되었는데요. 저는 아침 일찍 다녀와서 광곡지는 보지 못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연꽃은 반드시 아침에 보러 가야 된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연꽃은 아침에 활짝 피었다가 정오 전에 꽃봉오리를 닫아가지고 오후에 가면 꽃이 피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없고요 그래서 아침에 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아침 이른 시각에 갔던건데 역시나 아침 이른 시각부터 아름다운 시은연꽃 테마파크에 아름다운 연꽃을 담으러 나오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시흥연꽃테마파크는 약 3만평에 이르는 연꽃농장이 있는데요. 생연근이나 생연꽃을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연꽃은 7월 중순부터 피기 시작해가지고 8월 중순부터 하순경영의 절정이고요이 9월 중하순까지 감상이 가능하니까 편하실 때 찾아가시면 됩니다. 경기도 무장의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시흥연꽃테마파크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누구나 편안하게 갈수 있는 경기도 무장애 여행지. 네 번째는 연천 고대산 자연휴양림입니다. 연천 고대산 자연휴양림은 경기도 연천군 신서면 고대산길 84-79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숙박이나 캠핑도 가능하고요. 방문해서 산책도 가능합니다. 먼저 장애 편의시설부터 소개해드릴게요. 고대산 자인 휴양림은 주차 공간이 넉넉해가지고 별도로 장애인 주차 구역은 없지만 주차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숙박 시설에는 경사로가 설치되어 있고요. 장애인 화장실도 아주 쾌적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숙박 시설은 숲속의 집이랑 산림문화휴양관이 있는데요. 숙박 요금은 인원수에 따라 다른데 숲속의 집 4명 기준 85,000원이고요. 장애인은 30% 할인이 가능합니다. 숙박 시설은 총 19개 시설이 있고요. 추가로 야영장 이용 요금은 2만 20 원이고요. 20개 사이트가 있습니다. 고대산장의 휴양림은 숙박이나 야영장을 이용해도 좋은데 그보다 좋았던 건 무장애 나눔길이었는데요. 이 숲속에 데크길을 만들어서 보행이 불편하신 보행 약자나 휠체어로 이동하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숲속 산책이 가능합니다. 저는 살짝 비가 오락가락하는 날에 방문했었는데 비 오는 날 산속 산책을 하다 보니까 너무 상쾌했습니다. 데크길이라서 걷는데도 상당히 편했고요. 곳곳에 쉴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연천 고대산 자연휴양림 산책로에는 곳곳에 감성적인 글귀가 있어서 이런 글귀를 찾아보는 재미도 있었고요. 이 고대산 자연휴양림의 데크길은 정말 잘 갖춰져 있었는데, 데크길로 진입하는 곳이 아직 정비중이라서 조선공사가 완료되는 9월 중순 이후에 방문하시는걸 추천해드립니다. 대단한 시설은 아니지만 아이들이 숲속에서 뛰어놀 수 있는 숲속 놀이터도 있고요 꽃길도 정말 잘 가꿔져 있어서 사진찍기에도 좋습니다. 경기도 무장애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무장애길도 있고요 숙박까지 가능한 연천 고대산 자연휴양림에 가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누구나 편안하게 갈수 있는 경기도 무장애 여행지 다섯 번째는 서울릉입니다. 서울릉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서울릉로. 3 3 4 3 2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성인 1 0 0 0원의 이용요금이 있습니다. 장애인 복지법에 따라서 등록 장애인하고요. 장애인 정도가 심한 장애인의 동행보호자 일인은 무료 입장이 가능하고요. 먼저 장애 편의시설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차장의 장애인 구역도 잘 갖춰져 있고요. 장애인 화장실도 아주 쾌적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실에서 휠체어나 유모차 대여도 가능하고요. 곳곳에 경사로도 갖춰져 있어서 보행 약자분들도 서울릉을 관람하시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휠체어가 다니기 좋은 길로 갖춰져 있지만 서울릉은 크고 작은 언덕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모든 구역이 휠체어가 다닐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서울릉은 서울의 서쪽에 있는 다섯 개의 왕릉이라는 의미로 서울릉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유네스코 세계 유산으로 등재된 곳입니다. 서울은 창릉, 경릉, 명릉, 익릉, 홍릉, 순창원, 수경원, 대빈묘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남양주에 있는 동구릉에 이어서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넓은 조선 왕릉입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 어떤 건 능이고 어떤 건 원이고 어떤 건 묘라고 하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능은 왕하고요. 왕비의 무덤을 능이라고 하고요. 왕세자하고 왕세자빈 그리고 왕의 친족들은 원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외의 왕족의 것은 묘라고 하고요. 서오릉에는 능이 다섯 개, 원이 두 개, 묘가 한 개가 있지만 능만 숫자를 세서 오릉이라고 합니다. 추가로 능에 대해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이 능에는 단능, 동원이강능, 쌍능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단능은 능이 하나만 있는 것. 그리고 동원 이강릉은 같은 능역에 하나의 정자각을 두고요. 서로 다른 언덕에 능침을 조성한 능을 말하고요. 쌍릉은 같은 언덕에 왕하고 왕비의 본봉을 나란히 조성한 것을 쌍릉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저는 서울릉을 전체적으로 한 바퀴 둘러보고 왔는데 아, 여기 굉장히 넓어가지고 시간 여유 있게 잡고 오셔야 됩니다. 창릉은 예종하고 안순 왕후를 모신 능이고요. 경릉은 추존덕종하고 소의 왕후를 모신. 릉입니다. 명릉은 숙종하고 인현왕후를 모신 능이고요. 익릉은 숙종비 인경왕후를 모신 능이고 마지막으로 홍릉은 영조비 정성왕후를 모신 능입니다. 조선 왕릉 같은 경우는 어딜 가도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고요. 곳곳에 쉴수 있는 곳도 많고요. 특히나 소나무가 잘 조성되어 있어서 산책하기 정말 좋은데 이 소나무는 예로부터 장수를 의미해서 소나무가 능을 감싸듯이 가꿨다고 합니다. 누구나 편안하게 갈수 있는 경기도 무장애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고향 서울릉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누구나 편안하게 갈수 있는 경기도 무장애 여행지 다섯 곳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빵이네가 구독자님들의 안전한 캠핑하고요 즐거운 여행을 응원합니다. 빵이네 캠핑 여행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